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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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람? 또 시간이 뒤틀려 버렸잖아.
누구세요?
늦지 않아서 다행이야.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임 쿠키런 킹덤 용의 협곡 대난투 오늘 준비한 게임이고요. 저번에 마라맛 쿠키랑 징크스맛 쿠키를 뽑았는데, 자, 이번에는 아시죠? 대난투의 메인 스토리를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전투를 하면서 점점 메인 스토리와 관련된 애들이 나오는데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 메인 싸우라 용의 협곡 대난투, 여기에 스토리를 보는 시간을 한번 가질 거예요. 그 전에 뭐 이리 쌓여있냐, 이 쌓인 걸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왜 이리 쌓여있잖아. 자, 그러면은 오늘 대난투 용의 협곡에 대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토리를 보는 시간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대난투를 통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죠, 강해진 저의 아이들의 모습을. 이 친구 좀 강해 보이네. 내가 한번 보여주지. 가자. 아주 건방진 세팅이구만. 내가 먼저 이겨주겠어. 부딪히고 기절
승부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걸고.
바다의 힘을
아, 너무 좋고. 아니요, 아레나 이렇게 변하지 않았어요. 근데 보통 초반에 용쿠를 좀 많이 넣더라고요, 사람들이. 괜히 넣는 게 아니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봐, 용쿠 은근히 괜찮다니까? 에? 아니, 고닉이 왜 나와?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아니, 고닉이 나오네. 뒤져야지. 가자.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laughs> 어우, 이거 완전 진공청소기잖아.
언제나
다 쓸어버려 그냥. 자, 이제 오늘 메인이죠? 일부러 여러분들과 같이 보려고 아껴놨어요, 이 스토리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몇 시간 전.
아, 우유맛 쿠키도 참. 길이 이렇게 험하면 험하다고 미리 말해줬어야지.
야, 용쿠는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뜨거운데도 알몸으로 저렇게 가냐? 그가 용쿠인 이유 확실히 알아버렸달까?
마라맛 쿠키와 친구가 됐지 뭐예요. 용의 협곡에 마라마을이 있다니까 언젠가 꼭 가보세요.
죽었어? 우유맛 죽어버린 거야? 에코를 왜 넣지? 아니,
대체 어떤 쿠키들이 이런 곳에 사는지 궁금해. 내 연구를 위해서라도 마라부족을 꼭 만나야겠어.
그냥 연구만 하고 짱 박히면 안 되냐? 너 나올 때마다 나 진짜, 지난번에 4연속 쿠키는 너무했어.
왜 왔냐고 화내면 어쩌지? 마라부족은 아주 무섭다고 들었어.
걱정하지 마. 우린 싸우러 가는 게 아니잖아.
에, 뭐야?
땅이 흔들려. 지진인가?
여긴 뭐야?
얼마 만에 열리는 잔치야.
알싸한 마라전사랍니다. 그 개인적으로 저 이번 에피소드에서 또 좀 기대할 만한 new 쿠키들이 있을까? New NPC 쿠키들이 있을까? 좀 기대하거든요.
협곡도 펄펄 끓지 마을도.
아, 나만 그 생각하냐? 얘네들 왜 이리 그 있잖아, 그 플스게임 그 주인공 에일로이 맞아, 에일로이 닮은 애들이 나오네. 편하네. 이건 아니지. 신규 챕터 12에서 괜찮은 쿠키들 냈잖아.
이봐, 우리 족장님께 녀석? 마라맛 쿠키 족장님이라고 똑바로 불러. 세상에, 마라맛 쿠키가 부족장이 됐나봐. 엥? 누구시더라?
그게 우리는...
아, 누구면 어때? <laughs> 이리 와서 잔이나 받아. 족장을 위해 건배하자고.
굉장히 쿨한데?
얼뜨기 같으니 탕부터 권해야지. 자, 쭉 들이켜. 속이 든든해질 거야.
국밥이냐? 아, 마라탕 저리 치워. 아이, 뭐야, 국밥이야 뭐야 이거.
어디? 매워. 물.
<laughs> 귀엽다.
이게 대체 뭐야? 이렇게 맵게 만들다니 제정신이야?
아, 너희들 외부인이냐? 그럼 활화산 곰젤리 마라탕은 좀 맵지. 여기 차를 따라주마.
왠지 뜨거운 차일 것 같은데?
맵잖아.
어?
너무해.
매운 차가 있어? 야, 라면 스프 넣은 거 아니야? <laughs>
이봐 쿠키들! 마라 마을에 온 걸 환영해!
만나서 반가워, 마라맛 쿠키. 족장이 된 걸 축하해.
고마워. 너희들 쿠키 왕국에서 왔지? 딱 보고 알았어. <laughs>
응? 뭐야?
쿠키다! 번개 친 곳에 쿠키가 나타났어!
어? 뭐야, 토르야? 토르맛 쿠키 나오는 거냐고? 어, 뭐야?
봤냐, 치약 초코 쿠키? 이 타임 컨트롤러 정말로 작동하잖아!
<laughs> 트위즈 젤리 치약밖에 몰라. 불이다!
아, 그렇군요. 근데 어디로 왔는지 알기는 해?
언젠 그런 거 신경 썼냐? 한바탕 할 거야 말 거야.
얘네들은 아무리 봐도 얼터화 됐는데? 흑화했어.
재촉하지 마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니까. 이 세계 쿠키들아, 내 이름은 토이즈 젤리맛 쿠키. 우주 최악의 악당이다.
에이, 그건 좀 아니지. 어? 너에게 어울리는 딱 이름이 있는데 굳이 그걸 표현하진 않겠어. 왜냐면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나는 언제든지 존중을 한다고.
내 친구들도 소개할까? 이쪽은 와일드베리 맛 쿠키. 세상에서 제일 삐딱하고 사나운 쿠키다. 여기 치약 초코 쿠키는 예의라고는 없어서 어떤 쿠키든 잔인하게 놀려먹지.
그리고 깎은 당근맛 쿠키. 일하길 싫어해서 필요한 거 뭐든 빼앗는다. 어때? 무섭냐?
아니,
가진 걸 다 내놓고 신속하게 도망쳐라. 그러면 살 수 있다.
야, 그 미안한데 얘는? 야, 얘는 소개 안 해? 야, 이거 아보카도 혐이야. 아니, 아보카도는 말도 안 꺼내네 이 자식들.
건조하고 뜨겁고 아, 짜증나! 난 이렇게 햇빛 쨍쨍한 날씨가 제일 싫어! 대장! 이 녀석들 가진 거나 빨리 털고 또 다른 세계로 가자고요!
얘는 왜 묘하게 귀엽냐? 생각보다 귀여울지도?
<laughs> 좋아! 약탈을 시작해볼까?
이게 아닌데, 안 돼!
아니, 어떻게 스토리가 진행될까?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스토리 한번 보도록 하죠.
마라 마을의 즐거운 잔치가 한순간에 난장판이 되다니.
어? 즐거웠다고? 엉덩이에 불날 것 같은 축제였어. 남아돌지 않았다고 나의 설탕들이.
어딘가 어마어마하게 수상해. 저 쿠키들, 우리가 아는 쿠키들을 굉장히 닮지 않았어?
그럼 설마...
그래! 초대받지 못해 화가 난 쿠키들이 이성을 잃은 거야!
아니, 딸기 맛은 다른 거 생각했을 것 같은데.
누구든 상관없어! 나 진짜 열받았어! 잔치를 망쳐놓다니 용서 못해!
뭐임?
마라맛 쿠키 괴력이 수십 배나 강해졌어.
아니 잠깐만, 무시를 당하면은 강해지는 성격이야?
이번엔 또 누구야?
아니, 이번엔 진짜 지진이야. 화산이 폭발하려고 해.
뭐? 하필 지금?
아니, 잠깐. 이건 기회야. 놈들은 용의 협곡의 열기에 익숙하지 못할 거야. 마라 전사들아! 벌써 싸움을 잊은 건 아니겠지? 그럼 족장인 내게 힘을 모아줘! 마을을 지키기 위해 다시 한번 활화산 같은 매콤함을 불태우자!
예.
예! 갑자기 말을 잘 듣네. 좋아, 준비됐어? 날 따라!
말 끊었어. 현재
다 쓰러져라! 쓰러지라고!
저 아다다다다다다다 부분 뭔가 밈으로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왜 넌 안 쓰러지는 거야?
나는 마라의 족장이니까!
아니키! 아니키!
다 끝났어? 그럼 이젠 내 차례야. 좀 얼얼할 거다.
다가오지 마! 나한테는 타임 컨트롤러가 있다.
그게 뭔데 씹다가. 우리 원딜이 올라프랑 맞짱 떠요. 미친 것 같아요. 우리 원딜 뭐해?
어쩌란 거야? 마라맛 철퇴를 받아라!
설명해 줄 테니까 좀 기다려! 이건 내가 여기로 오는데 사용한 기계다. 이 다이얼을 이렇게 끝까지 돌리면
돌리면?
여기 있는 모든 쿠키들이 수백 개의 다른 차원으로 흩어지게 된다.
어?
우주는 정말 넓다고. 너희들 평생 만날 수 없게 될걸.
이제 이거 관련된 떡밥을 통해서 다양한 쿠키를 낼 생각인가? 자연스럽게 합류하기 위해서? 스파이더맨 멀티버스 마냥.
난 그런 거 몰라! 이야!
<laughs> 대역당인 내가 이런 데서 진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모두 안녕. 우리 모험은 이걸로 끝이다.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가. 안돼. 영상 보여주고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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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이게 무슨 일이람? 또 시간이 뒤틀려버렸잖아.
누구세요?
늦지 않아서 다행이야. 자, 시간 왜곡을 멈추고 원래 세계로 돌아갈게.
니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이런 모습이 있는 거 보면은 언젠간 출시한다는 그런 소린가? 뭐야, 흥미진진해지잖아. 참을 수 없다고.
트위즐 젤리맛 쿠키! 잡았다!
진짜인 것 같은데? 다음 스페셜 쿠라상만 나오고 레전드 시계 나오나? 시간지기? 아직 낼만한 애들 더 남아있지 않아? 아직 그 골치 떡밥도 덜 풀렸는데 분명히 다음 떡밥은 골치일 게 확정이거든요? 왜냐면 최근 들어 골치에 관련된 그것들이 많아요. 이집트 관련된 맵도 낸다고 하고. 말하지 말고 넘겨보세요. 알겠어요.
아! 지긋지긋한 시간관리국 놈들.
시간의 흐름이 이상하길래 와봤더니 또 너희들이었구나? 왜 자꾸 말썽이야? 다른 차원으로 마음대로 넘어오는 것, 미래의 무기로 전쟁을 벌이는 것, 모두 중대한 시간 범죄야. 그리고 물론 시간관리국의 설비를 가져간 것도 말이지.
에?
대장! 그러니까 내가 시간관리국은 건드리지 말자고 했잖아!
<laughs> 떠넘긴다.
아, 자세한 건 돌아가서 들을게. 그럼 시간 여행 출발!
아니 쿠키 커터 주고 가! 쿠키 커터 주고 가 이년아. 아이씨. 아, 마지막 스토리 이거 언제 봐 이씨. 한 10번 정도 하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바로 대난투 조지겠습니다. 아, 네. 여차저차 겨우 예 대난투 다 밀었습니다. 마지막 스토리 한번 보도록 하죠.
싸움이 끝났다.
별거 아니었어.
믿을 수 없어. 우리가 이겼어.
족장이 된 첫날치곤 꽤 잘해냈지? <laughs>
그럼요, 마라맛 쿠키. 아니, 족장님! 역시 당신은 우리의 족장이십니다! 가장 용감하고 매콤한 족장, 마라맛 쿠키 만세!
가장 용감하고 매콤한 족장 쿠키
아, 귀엽다. 아, 마라맛 쿠키 스토리 좋은데? 귀엽고? 하지만 대중들은 얘한테 관심을 안 줘.
마라맛 쿠키 대박!
최고의 족장 만세!
만세. 어? 네? 뭐야, 이대로 끝이야? 이거 보려고 10번 돌린 건가? 뭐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쿠키런 킹덤 스토리를 한번 봤습니다. 네, 뭐 그냥 오늘 메인 그 스토리의 떡밥은 그냥 크루아상이 나왔다는 걸로 만족할래요. 그 전까지 그냥 마라맛의 분투기였거든. 마라맛의 족장 성공 분투기였는데 특급 떡밥이 나오니까 확실히 흥미진진해졌네요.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쿠키런 킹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유바!